네, 안녕하세요. 고승은입니다. 더 정확하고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 더 많이 찾아보고 공부하고 질문하겠습니다. 영상은 컴퓨터 실력이 안 돼서 잘 못 만들지만 원고만큼은 더욱 알차게 쓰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윤석열이 새해 들어 일 년 넘게 중단됐던 기자회견을 검토하겠다고 했고, 또 출입기자단에겐 김치찌개도 같이 먹자라며 소통하는 척이라도 할 줄 알았는데 역시 또 초대형 사고가 터졌습니다. 십팔 일 전주시에서 열린 전북특별자치도 출범식 현장엔 윤석열과 일부 정부 인사들, 지자체단체장과 전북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모였습니다. 전북 전주를 지역구로 둔 강성희 진보당 의원은 윤석열에게 국정기조를 바꿔야 한다라고 말한 그 순간 대통령실 경호원들에게 입을 틀어막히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강성희 의원은 경호원들에 의해 사지를 들리고 행사장 밖으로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이런 초대형 사고에도 대통령실 홈페이지에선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평온하지요. 강성희 의원은 이날 입장문에서 경호원들이 강제로 끌어내는 과정에서 안경을 빼앗기까지 했다. 이후 경호원들의 제지로 행사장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며 국민을 대변하는 국회의원으로서 국정기조를 바꾸지 않으면 국민들이 불행해집니다라는 인사말을 전한 것이 전부라고 전했습니다. 강성희 의원은 전북도민의 염원이 담긴 특별자치도 출범식이었던 만큼 날선 비판보다는 국민의 마음을 담은 통상적 인사를 전하려 했다라며 그런데 그 한마디가 그렇게 듣기 거북했나라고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강성희 의원은 제가 전한 짧은 인사말에 매일 만나는 주민들의 고단한 현실과 절박한 요구는 백분의 일도 담기지 않았다라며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국회의원이 대통령한테 국민들을 대신해서 국민의 절실한 마음을 전달한 것이 그리 큰 죄가 된단 말이냐라고 분개했습니다. 강성희 의원은 윤석열에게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닫고 독재를 넘어 황제가 되려고 한단 말인가 라며 경호원 뒤에, 검찰 권력 뒤에, 윤핵관 뒤에 비겁하게 숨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어서는 안 된다라고 일갈했습니다. 이에 대통령실 측은 다급한 듯 입장문에서 강성희 의원이 일단 소리를 지르면서 윤석열의 손을 놓아주지 않았다. 잡은 손을 자기 쪽으로 당기기까지 했다. 길을 막고 소리 지르며 소동을 부렸다라며 경호상 위해 행위라고 반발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상황이 담긴 영상이나 사진을 봐도 강성희 의원이 과격하게 행동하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강성희 의원이 윤석열과 악수하는 과정에서 소리를 지르지 않고 잡았던 손을 놓는 장면이 확인되니까요. 이를 두고 전호용 역사학자는 페이스북에 국회의원은 헌법기관이다. 대통령과 악수하며 정책 방향에 대해 건의하는 국회의원을 경호처 의원들이 사지를 들어 강제로 끌어냈다라며 헌법을 위반한 행위이자 민주공화국이라는 국체를 모독한 행위라고 일갈했습니다. 전호용 학자는 이승만 정권 때 깡패들이 국회의원들을 습격한 적이 있고 박정희 정권 때는 중앙정보부 요원들이 국회의원을 잡아가 고문한 적이 있지만 방송 카메라 앞에서 이런 짓을 한 정권은 역사상 없었다라며 지금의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 아니라 깡패 폭력 국가라고 해야 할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전우용 학자는 정치 깡패가 하던 짓을 경호처 요원들이 해도 깡패짓은 깡패짓이다. 중정요원들이 하던 짓을 정치검사들이 해도 정치폭력은 정치폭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진애 전 의원도 에스엔에스에 국정기조를 바꾸지 않으면 국민이 불행해집니다. 국회의원으로서 못할 발언인가라며 입 틀어막고 강제로 끌어내다니 대한민국이 공산전체주의 국가인가? 윤석열이 전제군주인가? 국민모독이라고 직격했습니다. 이 같은 파문에 대해 온라인 커뮤니티 펨코에서도 크게 난리가 났습니다. 반응 몇 가지 소개해봅니다. 여기 북한이고 저기 김정은이잖아. 길막이랑 손잡고 안 놔줬다고? 어딜 봐서! 입 막는 꼬라지 보니까 지 듣기 싫은 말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 뻔한데 카메라가 있는 곳도 저 정도면 진짜 막장이다. 북대지도 저 정도 통로는 지나간다. 길막은 개불. 두창견들이 손잡고 안 놔줬다고 선동하던데 개구라였네? 시진핑 김정은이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국회의원이 저 정도면 어제 슈카는 암살당할 뻔한 거 아니냐? 대통령실은 현재 파문을 가라앉히려고 프레임을 전환시키려고 언론 플레이를 시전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바이든도 날리면이라고 우기는 집단의 말을 신뢰할 분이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예전엔 시민들 상대로 청각 테스트 했으니 이번엔 시각 테스트 하려는 모양이죠? 노종면 전 와이티엔 기자는 대통령실의 변명에 대해 페이스북에서 강성희 의원이 짐승처럼 끌려나가기 직전 이미 윤통과의 악수는 끝났고 일, 이 미터 간격이 벌어졌다라며 강 의원이 위해를 가할 수 있는 상황으로 판단했다는 대통령실 설명은 거짓이라고 직격했습니다. 노종면 전 기자는 대통령실에서 강성희 의원이 길을 막았다고 변명하는 데 대해서도 윤통은 강 의원과 악수하고 진행하던 방향으로 강 의원을 지나쳐갔고 그 직후 경호원들이 강 의원을 들고 나갔다라며 윤통이 스스로 방향을 바꿔 자리로 되돌아가기까지 누구도 진로를 방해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노종면 전 기자는 강 의원이 소리를 질러 고막을 터뜨리거나 뇌기능 정지라도 시킬 수 있는 초능력을 지녔나? 아니면 침을 뱉어 독살을 시도하는 상황이었을까라며 그냥 강 의원의 입을 틀어막겠다는 의도였다. 상황이 모두 담긴 영상을 보면 명백하다라고 짚었습니다. 최경영 전 케이비에스 기자도 이 같은 상황에 대해 페이스북에서 명품 디올백 들고 여사 만나러 가는 시민의 출입은 허용했던 사람들이라며 한국의 주권자들은 참 대단한 대통령 내외를 모시고 살고 있다. 이 나라가 윤석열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알찬 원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